지씨가 존재한다. 따라서 얘가 영이기 때문에 지씨가 영이 되는 그 C가 어디에? 영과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라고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이끌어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전에 실수한 게 뭐야? 그냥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느냐라는 걸 확인하려면 부호가 다른 걸 확인하면 되는데 우리가 실수, 내가 실수한 게 뭐야? 부호가 같으면 안 같겠네 라고 생각한 게 잘못 생각한 거죠. 부호가 같더라도 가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부호만으로는 갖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부호만으로 가진다라는 건 확인할 수 있는데 갖지 않는다라는 건 확인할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갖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하려고 보니까 디귿을 보니 도저히 방법이 없는 거야. 그냥 단순하게 값만 가지고 하기에는. 그래서 기역을 왜 줬을까? 갑자기 기역이 튀어나온 이유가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기역을 봤더니 어 그러면 기역은 h prime x와 gx가 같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얘가 영이 된다라는 건 h prime x가 영이 된다라는 걸 확인하라는 이야기인 거고, 영과 일을 줬으니까 영을 넣었을 때도 영이 나오고 일을 넣었을 때도 일이 나오니까 영이 나오니까 결과적으로는 함수값이 같은 상태의 어떠한 그 평균 변화를 가진다. 그러면 롤의 정리를 떠올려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식으로 이제 이끌어 나가는 이런 형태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귿은 되게 어려운 문제네요. 그래서 선생님이 예전에 그 얘기를 한 적이 있나 모르겠지만 평균값 정리는 일반적으로 문제에 잘 드러나지 않는다, 잘 나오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잘 나오지 않는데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는 아주 이제 고급 문제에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언제적 문제인 거야? 작년 구월 평가원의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되게 어려운 문제를 이십일 번으로 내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에 이 평균값 정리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